네. 어, 뭐야. 어. 어. <laughs> 하나도 실감이 안 나서. 어. 네. 음, 아, 오늘 이렇게 더 베이컨 저희가 이렇게 헤어는 마지막이 됐는데요. 어, 그냥 진짜 제일 저도 공연을 해보면서 실감이 안 나는 공연인 것 같아요. 이 끝 자체가. 제가 한 이틀 전 공연부터 음, 이 마지막에 카페 문이 뭐 열리는 건지 닫히는 건지 카페 벨소리가 되게 좀 슬프게 크, 더 크게 슬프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런을 연기하면서 이 마지막 어떤 벨소리, 종소리가 매번 되게 의미가 달랐는데 오늘은 진짜 마지막이라는 생각에 좀, 음, 뭉클하네요. 아, 아까 또 휘종 배우랑 안에 이제 공연 준비하면서 얘기했던 게 긴 시간이긴 했는데 이 긴 시간이 엄청 짧았던 것 같아요. 어, 같이 하는 동료들도 너무 좋았고 이 극을 만들어 주신 또 창작진 분들도 너무 좋았고 전부 다 모난 사람 없이 그렇게 해서 너무 재밌게 공연을 한 것 같고 그냥 평생 베이컨이란 단어가 들리든 보든 이 작품이 제일 먼저 떠오를 것 같은 게 됐어요. 제 인생에서. 그렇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어, 너무 행운인 것 같아요. 그냥 너무 즐거웠어요. 이 기간이. 대런을 연기하면서 음, 좀 답답한 부분들도 있었어요. 이 역할을 다 이해할 수는 없고 근데 난 이걸 품고 실행해 갔어야 되니까 생각보다 되게 외롭더라고요. 근데 또 매일 같이 해주는 마크도 있었고 관객분들이 계셔서 이 기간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머지않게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대런으로 인사드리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내일 또 공연 있어요. 낮에. 시간 되시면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어, 연습 때부터 정말 모든 배우들, 스태프분들, 뭐 대표님 정말 열 시부터 열 시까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만든 작품이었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너무 재밌고, 어, 너무 좋은 작품으로 나온 것 같아서, 어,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연습을 포함해서, 어, 네 달 반, 어, 다섯 달이라는 기간이 너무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어, 물론 이 다섯 달 안에, 어, 정말 제 개인사로 너무 뭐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어서 훅훅 지나간 건지 모르겠지만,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그리고, 어, 매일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어, 또 감사드립니다. 음, 안전하게 이렇게 공연의 끝에 다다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어, 방언이가 말했던 것처럼, 어, 정말 대런들, 마크들 다 하나하나 너무 소중하고 이 작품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너무 멋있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선배더라고요. 말도 안 되게. 그래서 네, 너무 <laughs> 참나 그렇게 됐네요. 아무튼 네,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뭔가, 어, 아직 초심으로 돌아갈 것도 없는데 초심으로 <laughs> 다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혹시 제가 우는지 확인해 본 건가요?
아니, 아니, 왜.
아니, 울면 놀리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저희를 바라봐주고 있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대표님도 너무 감사하고 피디님도 감사하고, 어, 스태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그리고 내일도,
예!
어, 내일도 아직 공연이 남아있으니까, 어, <laughs> 시간이 되신다면 내일 또 한번 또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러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너무 감사했고 지금 밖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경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어, 비가 많이 내릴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가시는 길 진짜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그러면 세 달이라는 기간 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